작긴 작아.
어, 콩콩이 움직이는 거 봐. 나 비디오 찍고 있다.
문자를 좀 보면 되겠네, 그죠?
음. 방향을 조금만 틀었으면 좋겠다.
아빠가.
응.
응? 방을 어떻게 들어?
응,
지금 사진 찍기 완벽한 것 같다.
응, 그래? 아, 예뻐.
요리 조금 보면 되겠네, 그죠?
음.
또 배가 고픈 거 아니겠지?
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?
몇 시에 했는데?
열두 시에 먹었어.
아, 그래? 그러면 아니겠네.
뭐, 한 시간 삼십오 분 지났는데.
아니, 내장 물다가 열두 시에 모유 수유까지, 아, 그, 그 분유까지 먹었다니까?
눈 뜬 거 보고 싶다.
응. 나도 제대로 못 봤어.
양쪽 눈 다 떴어?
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귀여워.
이거, 이거는 병을 했는가 봐.
응.
콩콩아.
아, 귀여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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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싫어, 싫어, 빨리 놀아, 아, 빨리 놀아.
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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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귀여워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이거 변대. 싫어, 싫어.
너무 귀엽다, 맞지? 태어났을 때랑 뭐 다나보다 우리 콩콩이 더 예쁜 것 같아.
어, 기침한다.
기침한다. 아까도 기침 한 번 했었어.
그래?
음. 그냥 할 수도 있어, 감기 아니라도.
온도 그대로 유지해 준다.
코랑 입이 너무 예뻐.